스포츠의 리듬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준비 되셨나요? SHOKZ OpenRun Pro S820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운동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 땀과 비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는 IP55 방수 기능 덕분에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운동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강력한 배터리가 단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12시간 동안 음악을 끊김없이 제공합니다. 귀를 편안하게 감싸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격렬한 움직임 중에도 안정감을 유지하죠. 이제 SHOKZ OpenRun Pro S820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스포츠를 즐기며 리듬을 깨우실 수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음악과 함께 프리미엄 스포츠 life를 경험하세요. 독보적인 게임 경험을 선사하는 8BitDo Ultimate 2 Bluetooth 컨트롤러를 만나보세요. 다양한 플랫폼, 특히 닌텐도 스위치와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하며 이제 하나의 컨트롤러로 모든 기기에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유선 연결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플레이할 수 있어 여러분의 편안함을 배려했습니다. 또한 빠르고 정밀한 반응을 선사하는 촉각 스위치는 여러분의 게임 순간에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지금 이 컨트롤러와 함께 새로운 게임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 최고의 게임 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손안에 영화관을 가져다 드립니다. 4K 화질로 어디서나 펼쳐지는 마법 같은 경험을 원하시나요? 여행 중에도 고화질 영상을 즐길 수 있는 방법 바로 여기 있습니다. Magcubic 650 ANSI L018 4K 휴대용 프로젝터와 함께라면 복잡한 설정 없이도 멋진 시네마 경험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초점과 keystone 보정 기능으로 쉽게 설치하고 다양한 장소에서 생생한 몰입감을 느껴보세요. 여행지에서도 집에서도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Magcubic 650 ANSI L018로 나만의 시네마를 시작해보세요.